여러분, 저는 지금 이 비 오는 날, 자, 연밭에서 연잎밥쌀 연잎을 따고 있어요. 자, 이렇게 멀리 보시면 연잎이 약간씩 색깔이 다르잖아요. 느껴지세요? 예를 들면 이 아이랑 이 아이랑 많이 다르죠? 지금 이 아이가 어, 연잎이 난 지 좀 오래된 연잎이에요. 그리고 얘는 좀 뒤늦게 올라온 연잎이에요. 색도 연하고요. 이렇게 제가 만졌, 이렇게 만졌을 때, 어, 이 표면이, 연, 백년이 가지고 있는 이 표면의 특성들이 있어요. 그랬을 때 얘는 지금 좀 더 오래되어 있고, 어, 연잎의 향도 머금은 애예요. 얘는 이제 막 이제 연잎이 나면서, 어, 저쪽에 볼까요? 이렇게 연잎이 올라와서 잎이 이렇게 퍼져요. 퍼지면서 얘가 이렇게 되면 그때부터 햇빛을 머금으면서 점점 색이 이렇게 짙어지고, 그 다음에 연잎 겉 표면층이, 어, 독특하게 이렇게, 어, 여기 보이시죠? 이렇게 방수 처리가 되듯이 까끌까끌한 표면이 되면서 얘가 이제 향을 또 가지게 되거든요. 얘도 좀 짙죠. 그런데 얘보다는 지금 얘가 좀 뒤에 피어 있는, 어, 연잎이고요. 얘도 좀 됐어요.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표면을 만졌을 때 맨들맨들해요. 근데 얘는 만지면 약간 오돌돌돌하다. 그리고 얘는 좀, 어? 터들터들 거칠거칠하다라는 느낌을 가지게 된답니다. 제가 연잎을 쌀 때는 이렇게 순 여린 연잎을 따게 되면 연잎 향이나 이런 부분도, 어, 느껴지지 않을 뿐더러 얘가 되게 연해서 연잎을, 연잎밥을 쌀 때 찢어져요. 중간중간에, 어, 크기가 적당한 걸로 제가 만지면서 상태를 보고 그렇게 해서 연잎을 한 장, 두 장 지금 따고 있거든요. 근데 올해는 날씨 관계로 연잎이 그렇게 많이 없어요. 큰일 났어요. 지금 제가 딴 연잎이 이게 다예요. 어떡하죠? <laughs> 주문받은 건 엄청 많은데 지금 연잎은 요 정도밖에 못 따요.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연잎 많으니까 연잎 다 따서 그냥 싸면 되지 않나? 이렇게 단순하게 말씀들 하시는데요. 숲지기의 원칙이 있어요. 숲지기는 건강한, 건강한 먹거리를 위하며 또 건강한 먹거리로 사람을 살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논농사를 짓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제 원칙은 제대로 먹어야 된다라는 게 원칙이랍니다. 자, 숲지기가 연잎, 연잎밥살 연잎 크기는 중간 사이즈 정도고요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, 어, 연잎이 이렇게 펴진 지